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저와 역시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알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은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리. 우리가 익히 오래전 세대들도 이미 있었느니라.
다 함께요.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네, 새벽 시간은 우리가 한 십 분 정도 설교를 <clears throat> 합니다. 십 분 동안 뭘 자세히 설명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만 짧게 우리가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 이제 중요한 것들 안에 우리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 우리가 좀 집중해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잠언을 마치고요. 오늘부터 전도서를 해나가기를 해나가려고 하는데요. 잠언도 솔로몬이 지었고 전도서도 거의 이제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잠언이나 전도서나 이제 비슷비슷한데요. 전도서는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제 끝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한 가지 주제만 놓치지 않으면 뭐 어떤 내용이 나오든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생각합니다. 우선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비씨 이제 구백팔십이 년에서 구백이십이 년까지 그가 육십 년을 살았습니다. 솔로몬은 굉장히 오래 살았을 거라는 생각이 우리가 막연하게 드는데 그의 그 일대기를 보면 딱 육십 살 살았어요. 단명이죠. 그 시대로 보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렸지만 그는 단명했습니다. 다 써보지도 못했고요. 다 누려보지도 못했고요.
스무 살에 왕이 되어서 사십 년 딱 하고 육십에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사울 왕이고요. 두 번째 왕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의 사위죠. 그리고 세 번째 왕이 솔로몬인데요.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됩니다. 나라가 두 조각이 딱 나요. 즉 우리나라 남한 북한 이렇게 있듯이 나라가 두 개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나라가 나뉘었느냐? 딱 하나입니다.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솔로몬은 죽이지 아니하시고 그 이후에 나라를 딱 반으로 잘라버렸습니다. 솔로몬의 인생 말년은 오십 대 후반이 되었는데요. 그때 솔로몬이 전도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육십에 죽었는데 오십 대 후반에 전도서를 지었다라고 하면 인생을 다 살아보고 전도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솔로몬의 아내는 천 명인데요. 천 명으로부터 낳은 자식은 얼마나 될까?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천 명이 되는 아들 가운데 떠오르는 아들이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자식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이 믿음으로 다 잘 살기를 원하면 자녀들이 다 손가락 안에서 떠올라요. 네? 야, 그 첫째 놈은 그래도 믿음으로 교회를 잘 섬기고 믿음 생활 잘하고, 또 둘째도 아, 또 믿음 생활 잘하고 목사님에게 충성하고 또 목사님에게 또 순종하고, 좀 약간 부당하다 할지라도 아멘 일단은 하고 보는 거죠. 그게 믿음이죠. 또 셋째를 생각하니까 셋째도 이렇게 또 다니는 교회들은 다르지만 믿음으로 잘 살려고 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또 예배하고 열심히 또 헌금하고, 또 넷째도 다섯째도 여섯째도 그러면 다 이렇게 떠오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이렇게 보면 솔로몬이 그 자녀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았을 텐데 떠오르는 자식이 없습니다. 이것이 역사의 아이러니예요. 솔로몬은 다윗의 열 번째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윗도 자녀를 굉장히 많이 낳은 거죠. 다윗도 아내가 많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인생에서 가장 영향력을 끼친 것은 어머니거든요. 밧세바. 그 어머니로부터 이 솔로몬이 들었던 말들이 있습니다. 잠언서 삼십일 장 바로 앞부분이죠. 삼십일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굳게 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이게 솔로몬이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말입니다. 모든 권력을 한 손 안에 틀어쥐고 왕의 자리에서 지혜가 충만하고 모든 백성들이 솔로몬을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 어머니가 솔로몬에게 했던 말은 뭐냐면, 나의 태에서 난 아들아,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그러니까 솔로몬은 어머니가 서원을 해서 얻은 아들이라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네 힘을 여자들에게 쏟지 말라. 포도주를 마시는 일에 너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그러니까 어머니가 특별히 두 가지를 조심시킨 겁니다. 첫 번째는 여자였고 두 번째는 술이었습니다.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왜 이 두 가지를 강조했을까? 사람이 망하는, 망하기 시작하는 두 가지 시작이 바로 여자와 술입니다. 솔로몬이 단명한 이유가 이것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솔로몬은 어머니의 말을 적극적으로 어겼다고 할 수 있죠. 여자를 많이 두지 마라. 여자에게 힘을 다 쓰지 마라. 독주와 술을, 포도주를, 그것을 너의 인생에서 그저 물 먹듯이 그렇게 인생을 거기에 허비하지 마라 라고 아주 당부를 했는데 그게 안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간곡한 말을 솔로몬은 적극적으로 어긴 것입니다. 이 말은 솔로몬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봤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솔로몬이 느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인생 말년에. 그래서 그것을 자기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첫 번째 아들이 르호보암인데요. 그 르호보암 왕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바로 그가 인생에서 고배를 마셨던, 인생의 말년에 자기가 쓰디쓴 맛을 마셨던 그 인생 이야기를 자기 아들에게, 왕이 될 아들에게 들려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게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아멘. 이 모든 세상은요, 해 아래 있습니다. 그렇죠? 인간이 아무리 높고 산이 아무리 높아도 빌딩을 아무리 높이 사람들이 만든다 할지라도 다 해 아래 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은 다 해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말하는 거예요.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이걸 솔로몬이 안 거예요. 자기 어머니가 그렇게 부탁을 하고 간곡하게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저것도 조심해야 된다. 왕으로서 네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머니가 그렇게 간곡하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자기 맘대로 다 살아왔어요. 인생을. 그리고 인생 말년에 깨달은 것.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여기서 헛되다라는 말은요, 죽음으로 종결된다라는 뜻이에요. 아무리 선한 것도 죽음으로, 아무리 악하게 살아도 결국은 다 죽습니다. 예, 이게 바로 헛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없는 해 아래서 하는 수고는 모든 것이 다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따라서 해 아래서의 삶이 아니라 우리는 해 위의 삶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전도서 일 장 팔 절 한번 보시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아멘. 맞습니다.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아무리 좋은 것도요, 며칠 지나면 싫증납니다. 처음에는 신기해요. 와, 이런 게 있나? 그런데 사람은요, 딱 그거 몇 번 보고 나면 다 옛 것이 돼버려요. 소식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소식도요, 조금 지나면 다 그저 그렇습니다. 야, 그런 좋은 일이 있어? 야, 너 참 좋겠다, 야. 어, 정말 나도 너, 너를 위해 기도했는데, 야, 대단하다. 축하한다. 그런데 그 소식 또한 하루 이틀, 삼 일 지나면 별거 없습니다.
기쁨도 그렇습니다. 기쁨이라는 것도 그 당시는 엄청 기쁘죠. 그러나 조금 지나면 더 이상 기쁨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이 돼버려요. 그거 참 이상하죠. 기쁘고 좋고 아 보기에도 괜찮으면 이게 평생 기뻐야 되거든요. 어제 내 마음이 기뻤어요. 그러면 오늘 어떻습니까? 계속 기뻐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아무리 새 것이라 할지라도 조금 지나면 다 헌 것이 됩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옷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처음에 새 옷 입을 때는 야 얼마나 좋습니까? 새 것이고 와 이거 새 거네. 조금 지나면 헌 것이 돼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구 절에서 십일 절 우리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우리 함께 읽죠. 시작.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이게 인생입니다. 다 옛날에 있었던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사람들은 와 이게 새 것이다. 와 이거 좋다. 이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이미 다 있었던 거라는 거예요, 옛날에. 그러면 새 것은 어디에 있는가? 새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해 아래에 있는 것은 다 옛 것이에요. 그런데 해 위에 있는 것은 다 새 것이에요. 새 것이라 여겨지는 것도 결국 이전에 다 있었던 것이라 라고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그래서 해 아래 모든 것은 다 허무합니다. 이 말은 허무하다라는 게 염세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허무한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굉장한 역설이죠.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새 것이라 할 것이 있겠느냐. 이 말은 아 이게 다 쓸데없구나. 아 이게 다 허무하구나. 이런 말이 아니라 이걸 솔로몬은 뒤집어 얘기한 거예요. 반대로. 그러므로 허무한 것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새 것을 추구하라는 것이에요. 맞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의 역설적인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영이 딱 트인 사람은요, 이런 말씀을 딱 읽으면서 뒤집어 읽는 거예요. 야, 새 것을 추구해야 되는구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바라봐야 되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나라만을 소망해야 되는 것이구나. 그래서 솔로몬은 부정의 형식을 빌어서 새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짜 삶은 해 위에 있는 삶입니다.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일까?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기 위해서 오셨죠. 그렇죠? 우리도 인생을 살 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이게 새 것이에요. 이게. 세상 사람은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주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의를 추구하는, 해 위의 삶을 추구하는 그런 귀한 복된 인생을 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